골키퍼 조현우 완벽한 선방에 박지성 절을 해도 마땅. 조현우가 또 한 번 한국을 위기에서 구해낸 소식에 축구팬들이 환호하고 있다. 27일 오후 11시 러시아 카잔 아레나에서 2018년 러시아 월드컵 F조 조별리그 3차전 대한민국 독일 경기가 진행돼 눈길을 끌고 있는 상황이다. 이날 박지성 해설위원은 완벽한 선방을 보여줬다. 조현우의 선방은 어떻게 보면 오늘 경기의 수훈갑이 될 수도 있는 멋진 선방을 보여줬다고 전했다. 이어 우리 수비가 집중할 필요가 있다. 크로스가 왔을 때 상대랑 같이 헤딩 경합을 해주지 못하고 완벽하게 혼자서 헤딩하게 놔둔 건 우리 수비에 구멍이 있고 큰 공간을 만들어줬다는 뜻이다라고 꼬집었다. 이어 조현우에게 절을 해도 마땅하다. 너무나 완벽한 선방을 보여줬다며 지금 이 찬스를 줬다는 것에 수비수들이 경각심을 일으켰으면 좋겠다. 후반 시작하자마자 5분도 안 돼서 이런 찬스 줬다는 건 경기에 좀 더 집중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골키퍼 조현우가 또 한 번 한국을 위기에서 구해낸 소식에 축구팬들이 환호하고 있다. 27일 오후 11시 러시아 카잔 아레나에서 2018년 러시아 월드컵 F조 조별리그 3차전 대한민국 독일 경기가 진행돼 눈길을 끌고 있는 상황이다. 이날 박지성 해설위원은 완벽한 선방을 보여줬다. 조현우의 선방은 어떻게 보면 오늘 경기의 수훈갑이 될 수도 있는 멋진 선방을 보여줬다고 전했다. 이어 우리 수비가 집중할 필요가 있다. 크로스가 왔을 때 상대랑 같이 헤딩 경합을 해주지 못하고 완벽하게 혼자서 헤딩하게 놔둔 건 우리 수비에 구멍이 있고 큰 공간을 만들어줬다는 뜻이다라고 꼬집었다. 이어 조현우에게 절을 해도 마땅하다. 너무나 완벽한 선방을 보여줬다며 지금 이 찬스를 줬다는 것에 수비수들이 경각심을 일으켰으면 좋겠다. 후반 시작하자마자 5분도 안 돼서 이런 찬스 줬다는 건 경기에 좀 더 집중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조현우의 선방은 어떻게 보면 오늘 경기의 수훈갑이 될 수도 있는 멋진 선방을 보여줬다고 전했다. 이어 우리 수비가 집중할 필요가 있다. 크로스가 왔을 때 상대랑 같이 헤딩 경합을 해주지 못하고 완벽하게 혼자서 헤딩하게 놔둔 건 우리 수비에 구멍이 있고 큰 공간을 만들어줬다는 뜻이다라고 꼬집었다. 골키퍼 조현우 완벽한 선방에 박지성 절을 해도 마땅. 조현우가 또 한 번 한국을 위기에서 구해낸 소식에 축구팬들이 환호하고 있다. 27일 오후 11시 러시아 카잔 아레나에서 2018년 러시아 월드컵 F조 조별리그 3차전 대한민국 독일 경기가 진행돼 눈길을 끌고 있는 상황이다. 이날 박지성 해설위원은 완벽한 선방을 보여줬다. 조현우의 선방은 어떻게 보면 오늘 경기의 수훈갑이 될 수도 있는 멋진 선방을 보여줬다고 전했다. 이어 우리 수비가 집중할 필요가 있다. 크로스가 왔을 때 상대랑 같이 헤딩 경합을 해주지 건 경기에 좀 더 집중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골키퍼 조현우가 또 한 번 한국을 위기에서 구해낸 소식에 축구팬들이 환호하고 있다. 27일 오후 11시 러시아 카잔 아레나에서 2018년 러시아 월드컵 F조 조별리그 3차전 대한민국 독일 경기가 진행돼 눈길을 끌고 있는 상황이다. 이날 박지성 해설위원은 완벽한 선방을 보여줬다. 못하고 완벽하게 혼자서 헤딩하게 놔둔 건 우리 수비에 구멍이 있고 큰 공간을 만들어줬다는 뜻이다라고 꼬집었다. 이어 조현우에게 절을 해도 마땅하다. 너무나 완벽한 선방을 보여줬다며 지금 이 찬스를 줬다는 것에 수비수들이 경각심을 일으켰으면 좋겠다. 후반 시작하자마자 5분도 안 돼서 이런 찬스 줬다는